서면은 어, 저는 반드시 내란 특검법 통과시키고 김건희 특검법 통과시키고 채상병 특검법 통과시킴으로써 앞으로는 두 번 다시는 이러한 일들이 불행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보수도 정말 건전한 보수, 국민을 위한 건전한 보수로 다시 태어날 때 저는 비로소 어, 대통합의 시대가 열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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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요. 지금 유 작가 말씀하셨지만 어, 내란 수사를 어, 국힘의 어떤 그 관련이 의심되는 의원들은 분명히 정치보복으로 규정하고 전면적 저항할 것이다.
제가 국민의힘 당, 당 소속이지 않습니까?
예. 예.
저는 그는 그거와 정치보복은 다른 거지요.
예.
정치보복이라는 것은 혐의가 없는 것을 가지고 억지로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해가지고 수사해서 하는 행위고, 음.
예. 예.
이거는 내란 행위는 정치보복하고는 아예 별개의 문제로 봐야 됩니다.
예. 걱정은 조경태 의원님께서 소습하신 것 같아요.
극소수파예요, 극소수파.
근데 사회자님, 제, 저의 이야기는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사구에 있는 중학교 일 학년 생각하고 저는 일치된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잘못됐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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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아닙니다.